빚투 일종의 레버리지 투자. 금융위에서 빚투를 대하는 자세가 바뀌어 있는 거지. 오천 피 자신한다. 지금 신용이 이십사 조, 이십오 조 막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인데 부위원장이 적정 수준? 그리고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봐봐. 겨, 어, 금융위 부위원장이 빚내서 주식 투자하는 빚투, 빚투, 빚투에 대해서 그동안 나쁘, 너무 나쁘게만 봤지만 넓게 보면 레버리지의 일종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분이, 이분이 금융위의 부위원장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금융에 대해서 안다는 건 다 아는 거잖아. 근데 이분이 레버리지의 일종이라고 얘기한 이유가 있는 거지. 그걸 생각을 해봐야지. 그죠? 지금 신용 부분이 부담이 없다라는 거잖아. 차라리 그게 레버리지 투자래. 왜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를 생각을 해보시라니까. 제가 그래서 어제 보여드리고 오늘 보여드리고 생각해보셨냐 이 생각을 하면서 제가 물어보는 거야. 근데 그러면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해서 결론을 내드릴게요. 제 방송은 끝까지 봐야 돼요. 어, 저는 조근조근 얘기해서 결론을 맨 나중에 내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드리잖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늘 아침, 낮에, 낮 열 시, 그리고 밤 열 시 세 번에 걸쳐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하면 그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그렇죠? 얼마나 중요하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얘, 이분이 오천 피 간대잖아. 오천 피 자신, 오천 피 자신하니까 지금 현재 신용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맞아요? 그게 이해가 돼야 돼요. 제가 얘기하면 더 이해가 될 거야. 제가 이거 보여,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어. 그, 그 부분, 이게 되도록이면은 인정이 되고 확실하게 돼야, 확실하게 돼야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는 거야. 정말로 진짜 흔들리지 않는다고. 제가 여기, 어, 자금 동향하고, 이, 이, 그, 제가 이거 다 그 증시 자금 추이서부터 해갖고 다 보여드렸었는데. 그쵸? 한번 봐보세요, 여기. 제가 다 보여드렸었는데. 증시 자금 추이에서 지금 예탁금, 예탁금. 투자자의 예탁금이 팔십육 조예요. 팔십육 조. 팔십육 조. 그러니까 팔십칠 조. 팔십칠 조가 들어왔어요. 팔십칠 조. 맞나요? 확인됐어요? 확인됐어요? 팔십칠 조. 확인됐으면은 삼 번. 네, 확인됐으면 삼 번. 삼 번, 어, 삼 번. 그리고 신용, 신용을 한번 보자, 신용. 어, 다시 한번 볼게요, 신용. 신용 이십오 조. 맞죠? 어, 되게 많네. 이십오 조. 그죠? 이십삼 조. 이게 얼마까지 있었어요? 십팔 조. 십팔 조. 십팔 조에서 십구 조. 십구 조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이십오 조 된 거니까 많이 올라왔죠. 육 조 정도 올라왔으니까. 맞아요? 많이 올라왔잖아요. 신용 부담이 있잖아. 신용 부담이 있잖아요. 이거 이해하시고 요것만 이해해도 오늘 방송 들어온 거 아깝지 않을 거예요. 시간이 아깝지 않을 거야. 제가 이거를 낮 열 시 방송에서 얘기할 수 있는데 낮 열 시 방송에서는 시장이 막 움직이는 거니까 그걸 언제 설명하고 있냐고. 이걸 확실하게 해주고 설명을 해야지. 네, 제 방 열고 하는데 어렵네요. 현금을 못 만들어서. 에이그, 지금 현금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를 생각을 하고요. 좀 더 자신감을 얻고 있는 거를 다 갈아엎어도 돼. 있는 거를 다 갈아엎어도 돼. 관망, 관망하면 어때? 세 달 관망하고 네 달 관망해도요. 삼 일이면 따블라. 시장이. 시장은 안 가도 종목 제대로 고르면은 따블에 따따블로나. 일주일 안에 칠 일 안에 따블, 따블에 따따블도 나. 그러니까 관망한다고 신경 쓰지 마. 지금 투자에 대한 로드맵과 투자에 대한 여건을 제대로 찾아놓은 다음에 생각을 해야지. 그러면 이게 신용이 부담이 돼. 맞나요? 근데 저렇게 신용이 많이 들어왔을 때에, 그래서 아, 신용이 부담됩니다. 신용 깨질 것 같아요. 신용이 너무 많아요. 신용 이거 신용 투자한 사람들 큰, 큰일 나겠네? 이렇게 얘기할 때에 예탁금이 얼마였었어요? 그때 이십삼 조, 이십사 조였을 때 어, 신용이 너무 많아 큰일 났다. 그때 예탁금이 얼마였었어요? 아니 지금이 팔십육 조고. 지금 팔십육. 주식 고수는 신용 쓰는 것도 위험하대. 아니, 그러니까 신용 쓰지 말라고. 그리고 주식 스탁론 하지 말라고. 개인 투자자들은 안 하는 게 좋은데 제가 지금 그거를 설명하잖아 지금. 초보 투자자가 신용 쓰면 되겠어요? 그거, 그거는 이제 나중 문제고, 그건 나중 문제고. 우리가 시장 판단을 하는데 지금 신용이 많다며. 신용이 이십오 조야. 많지? 예. 옛날에 신용 이십삼 조였을 때도 되게 많았어. 이십사 조일 때는 큰일 났다. 신용 막, 어? 이거 신용 박살나겠네. 이거. 빚투 뭐 그렇게 얘기했었다고. 뉴스에서. 뉴스에서. 근데요, 금융위, 금융위원장이, 어?
빚투를 대하는 자세가 바뀌었잖아, 지금. 아니, 그동안은 나쁘게만 봤는데 신용이 넓게 보면 신용이 일종의 레버리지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엄청 자신이 있는 거잖아. 오천 피 자신하는 거잖아, 지금. 그것도 금융위의 부위원장이. 생각을 한번 해봐요, 해봐요, 진짜. 내가 답을 알려줘야 돼? 입으로? 진짜? 어. 아니야, 대청님, 그거 아니야. 대청님, 신용이 더 많이 들어와서 시장이 더 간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이, 진짜. 그렇게 내 마음을 몰라줘요. 어. 그러니 힘든 거야, 주식이. 스카이님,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주식을 모르는 사람이 금융위 부위원장을 해. 아이, 진짜. 왜 그래요, 왜 그래, 진짜. 음. 자, 봐보세요. 아까 제가 얘기한 거 기억나시죠? 버블이라는 거는, 버블이라는 거는 쓰잘데기 없는 회사가 에이아이 투자한다고 빚 끌어다 쓸 때가 버블이야. 그렇잖아요. 기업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하는데 집에 황송아지가 있거든. 황금 송아지가, 황금 돼지가 있거든. 거기에 일부 빚 얻어가지고 쓰는 거. 어. 그거는 버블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고. 지금 신용이, 신용이 이십사조, 이십오조가 이렇게 돼도, 지금 이렇게 신용이 이십오조가 돼도 예탁금이, 예탁금이 팔십칠조잖아. 옛날에는 얼마였었어요? 삼십오조, 삼십칠조? 이제 느낌이 와요? 삼십오조, 삼십칠조에 이십삼조의 신용하고 팔십칠조에 이십오조의 신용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그럼 만약에 팔십육, 팔십칠조라면 신용이 지금 육십조, 오십조, 육십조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버블이지. 그러면은 신용 문제가 있는 거지. 이제 기억나요? 이제 이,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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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게? 자, 봐보세요. 내가 우리 집 아파트가 십억이야. 어? 십억인데 은행에서 삼억 끌어다 썼어. 아파트 담보 맡기고. 그럼 버블이야? 자, 근데 내 아파트가 십억이야. 근데 은행에다가 십이억을 빌려서 썼어. 그럼 버블이지. 못 갚잖아. 그럼 버블이지. 맞나요? 그게 시장인 거야.
어, 슬슬 이해해 올라 그래, 햇님님. 네네. 맞습니다. 이제 이해된 거예요. 오늘 요것만 이해해도 돼요. 그러면 지금 시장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주가가 빠졌지? 그리고 왔다 갔다 하지? 그럼 아무거나 막 줍줍해? 미쳤슈? 아무거나 막 사게? 슬림화 된다고. 핵심주로만 가야 돼. 그러면 대박 나는 거야. 이제 알았죠?